사도행전 묵상 이십사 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주요 묵상 구절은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제목, 기르시고 훈련시키는 하나님. 스데반은 요셉에 이어 모세에 대하여 말했습니다. 모세의 생애는 애굽에서 사십 년, 미디안에서 사십 년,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서 사십 년, 이렇게 백이십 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생애의 전반부 부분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새 종교가 모세와 율법을 파괴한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특별히 모세에 관한 부분은 스데반 설교의 핵심적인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소포타미아에서 아브라함을 찾으셨고 또 애굽에서는 요셉과 모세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거룩한 땅에만 제한되지 않고 어느 곳에든지 계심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때에 백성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칠십 명이 사백 년 동안 장정수만 계수해도 육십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풍요로운 고센 땅에 머물렀기에 가능했습니다. 애굽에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조가 들어섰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번성하는 것을 두려워하여 백성을 학대했고 백성은 탄식하고 부르짖었습니다. 새 임금은 남자 갓난 아이들을 산파에게 죽이라고 했으나 살리자 이번엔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라고 했습니다. 그때에 모세가 태어났고 그의 부모는 세 달 동안 몰래 기르다가 나일 강가에 버렸는데 바로의 딸이 데려다가 양자로 길렀습니다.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죽을 수 있는 처지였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오히려 왕실의 가족이 되어 최고 수준의 학문을 두루 배웠습니다. 모세는 말을 잘하지 못한다고 했지만 이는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회피하기 위한 변명이었습니다. 그는 말과 행동에 능한 자였습니다. 마흔 살이 되었을 때 그는 자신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났습니다. 동족이 애굽 사람에 의해 억울한 일을 당하자 그를 죽이게 되었고 이튿날 동족끼리 싸움을 화해시키려다가 자신이 애굽 사람을 죽인 일이 알려진 것을 알고 미디안 땅으로 도망갔습니다. 약속한 때를 기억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버려졌지만 하나님이 간섭하심에 의해 어릴 때는 레위인 어머니가 그의 유모가 되어 교육을 받을 수 있었고 자라나서는 왕궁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성공할 수 있는 환경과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그는 동족을 도와주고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동족을 돕다 살인을 하였습니다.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고 했는데 이는 모세의 상태가 그런 상태였던 것입니다.
약한 자를 도와주는 것은 좋지만 살인은 무서운 범죄입니다. 모세는 자기의 혈기로 목적을 이루려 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혈기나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지만 그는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게 훈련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십 세 때 꾼 그의 민족 구원에 대한 꿈은 실패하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에도 모세처럼 자신의 혈기로 자신의 생각을 옳다고 주장함으로 고난이 계속 이어지고 시간이 낭비되는 때가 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늦기 전에, 더 시간을 낭비하기 전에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야 함을, 목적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수단이 정당화되지는 않음을 꼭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은 동기도 과정도 결과도 선임을 기억하고 선하신 주님의 뜻을 찾고 찾아가는 여정을 통해 목적지를 앞에 두고 돌아 돌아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는 일이 없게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부족하고 어리석은 저입니다. 성령님, 때마다 일깨워 주셔서 자리를 이탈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선하심으로 마침내 약속의 땅으로 드릴 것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너무나 부족하고 태생적으로 악함을 가지고 있는 저이지만 주님의 선하심이 제 안에 들어와 저를 거룩하게 구별되게 빚어가시고 있음을 믿습니다. 저를 창조하시고 소성하시는 주님, 물이 포도주 되고 눈먼 자 눈을 뜨네. 주밖에 없네, 주밖에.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주님, 모세를 통해 최고의 교육을 받고 훌륭한 비전을 가지고 있더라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 훈련이 되어지지 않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음을 깨닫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혈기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나아가는 날입니다. 하나님께 성령 충만을 구한 후에 내 앞에 놓여진 일을 주님께 아뢰은 후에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행하는 날입니다. 그리하여 시간 낭비 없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오늘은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듣는 이마다 그 마음밭에 뿌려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선교사님들과 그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감사합니다.